자, 이 물건을 잠시 소개해드리면 이 물건은 지금 이제 우리 인천에 지금 이제 수도권에서 신도시 중에 가장 어, 현재 남아있는 개발하고 있는 가장 큰 신도시가 이 기 신도시 중에 하나인 검단 신도시예요. 지금 물론 삼 기 신도시까지 있지만 그 면적이 크지 않아. 이 기 신도시, 검단 신도시는 거의 한 삼백사십만 평이 조금 안 될 정도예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지금 이제 계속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한복판에 가운데쯤에 원당지구라고 한 십여 년 전에 개발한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 오피스텔이 나온 겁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이 다 넘으니까 꽤 큰 거예요. 아파트 뭐 한 삼십이, 삼십사 평형 여기에 준한 오피스텔이고, 그리고 이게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 초까지 분양을 하려다가 분양이 안 됐어요. 뭐 여러 다른 이유로 인해서. 그래서 얘가 지금 공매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계속 모두에도 말씀드린 게 요즘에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워낙 심하게 하다 보니 대출을 좀 더 더 많이 받기를 원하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차선책으로 신탁 등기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일 많이 한 게 우리 피에프 땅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이제 건물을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피에프로 해서 신탁 등기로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땅을 담보로 대출을 되게 많이 해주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요즘에는 정부에서 뭐 이 우리 최우선 변제, 방배 같은 거에 대한 보증도 잘 안 해주고 하니까는 그거를 아예 소유권을 또는 처분, 이 임대 관리를 다 신탁회사에 넘겨서 신탁회사가 관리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 좀 더 많이 해주는 거예요. 자, 이 물건도 처음에 분양하던 거랬으니까 토지를 담보로 해서 건물을 짓고, 그럼 또 신탁을 하게 되면, 신탁하게 되면 근저당을 설정 안 해요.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도 비용을 상당히 줄일 수 있고, 은행은 이 물건에서 핸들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분양이 돼서 잔금 치르게 되면 은행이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이 신탁을 안 해주니, 신탁을 해제를 말소를 안 해주니까요. 그러니까 또 이 신탁 회사에 동의가 없이 내가 임대차를 하거나 이러면 나중에 우리 주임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은행 입장에서 이제 최우선 변제금으로 인한 나중에 어, 대출금 회수를 뭐 못하거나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 물건은 지금 그 전체가 팔 층인가 그런데 그 중에 육 층에 총 다섯 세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빼고 네 세대가 공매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좀 아까 이제 신탁을 해서 신탁 관리 회사가 이제 이 부동산을 관리하고 있는데 즉 은행 입장에서 이자가 계속 연체되는 거예요. 그러면 은행이 자산관리공사에 이거를 어, 매각을 의뢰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나온 거예요. 근데 육 층은 네 개가 동시에 일괄로 경매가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처음 감정가가 네 개가 구억 이천칠백이었는데 이게 계속 떨어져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아니죠? 어, 십이월 십일일 날 다섯 시까지 입찰을 마감이었는데 응찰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억 팔천삼백여만 원 최저가에 유찰이 돼버렸어요. 이게 감정가 오십이 퍼센트. 이, 이 오피스텔은 네 채가 한 번도 사람이 입주를 안 했어요. 분양이 안 된 오피스텔이니까. 그런데 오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야. 일반 경매나 압류는 이런 이런 공매 같은 경우도 이렇게까지 안 떨어집니다. 이게 뭐 특별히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권리상의 등기부 보면 소유권하고 을구는 아예 없어, 깨끗해요. 저당권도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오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나서 다시 재감정하여 다시 진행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수의계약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봐보세요. 지금 육 층이라 그랬죠? 지금 이제 공매 나온 게 육백일 호, 육백삼 호, 육백사 호, 육백오 호. 전용이 이십사, 이십오 평, 이십오 평, 이십사 점 팔 평. 꽤 넓지요. 그럼 감정가가 이억 이천육백 이렇게 해서 쭉 네 개를 더했더니 구억 이천칠백인 거예요. 이게 합산해서 처음 공매 진행돼서 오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사억 팔천삼백이에요. 그럼 한 채당 놓고 보시면 이억 이천육백짜리가 천백칠, 아, 일억 천칠백여만 원에 지금 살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얘는 네 채가 한꺼번에 나와서 한꺼번에 계약을 해서 한 달 후에 한꺼번에 잔금을 치러야 돼요. 또 여기가 처음에 이제 분양하다 보니까 중간에 뭐 공사가 좀 지연되고 또 그리고 또 공사 또 하자된 부분 때문에 그런 저 입주민들, 입주민들 몇 안 되는 분들이 거기 뭐 프랭카드도 좀 붙이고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서 겁이 나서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고. 그런데 여기에서 이 물건에서 이 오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건 경매나 공매에서 일반적인 압류 이런 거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공매에서 그것도 수탁재산으로 해서 이렇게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아는 분이 이걸 이제 받으려고 하려고 여기에 이제 은행에 이제 문의를 했더니 은행에서는 요 사억 팔천삼백이었는데 여기서 오천만 원을 또 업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계약을 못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서 오천만 원 정도 더, 어, 그러면 사억 팔천팔백, 아니지, 아니, 그 오, 오억 삼천 정도에 어, 받은 거죠. 오억 삼천 해봐야 하나당 여기다 천만 원 좀 더하면요, 예? 일억 삼천 정도예요. 참고로 여기 월세가 이천에 칠십 놓을 수 있다 그러고 전세는 일억 칠천 이상 간다고 합니다. 그럼 얘 지금 일억 삼천 해도 전세 일억 칠천이면요. 등기비 하고 다 해도 뭐요? 돈이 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황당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눈여겨, 눈여겨보면 있습니다. 그 실제로 얘들 보면 지역은 요, 요 부분들이 이게 검단 신도시예요. 얘가 이만큼이다. 이게 다. 그 중에 얘가 원당주 요게 한복판에. 그래서 얘가 뭐 일 차 이쪽에 이 차 이쪽에 뭐 삼 차 이렇게 지금 음, 하고 있고 딱 한복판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여기 있는 아파트가 지금 삼억 초반 이렇게 분양해서 지금 뭐 권리금 프리미엄이 뭐 한 일억. 그러면 지금 지금 수준으로 만약에 입주하면 사억 뭐 한 중반 정도 되겠죠. 그래도 수도권 다른 거에 비하면 비싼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얘가 지금 오피스텔이 내가 일억 한 삼천오백 정도에 살 수 있고 전세가 일억 칠천 나간다고 하면 이런 물건 없지요. 권리 분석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을 찾는 눈, 이런 걸 하려면 여러분에게 제가 늘 눈에 말씀드렸던 뭐예요? 선입견이나 편견을 갖지 말자는 겁니다.